이거 방어막 부수고 해야 되나?
자, 바뀐 길던 한번 들어봅시다.
아니야, 이거 저거 위에 그거 선택할 거 선- 선택하는 거 아니야.
이게 지금 바뀐 길던이거든요.
소리 옆으로 가봐.
뭐야 이거는?
돌리고 열여섯 명이.
이거 버프 보상 나만 뜨는 거야?
버프 이거 그냥 아무거나 하면 돼요.
어, 방어력 선택.
그냥 아무거나 하면 돼 버프?
어, 방어력 하자, 방.
이거 나만 돌릴 수 있나?
아니요.
다 돌릴 수 있어요?
이거 예, 이거 선택하세요, 선택.
이거 개
뭐 어떤 거 할까요?
방어력 누르시면 돼요.
방어력 어딨어?
어려운데? 그거 개인적인 선택 같은데?
아, 이건 다, 다 다르구나.
다 개인적인 것 같은데요, 보니까?
아, 그러네.
하고 그냥 나가게 하면 되는구나.
나는 금방 회피 막 그런 거 떴는데.
반, 반무삼법.
뭔가 이상한 그 버그 같은데요? 이거 길드원
이거 개인적으로 다 뜨는데?
길드원 다 다른 거 아니에요?
아니 다 똑같은 것 떠요.
다 다르네요.
그거 그래가지고 투표하는 걸로 돼요.
이게 단계가 넘어갈수록 그 네 명 이하 그 선택하는 게 나오네.
그게 그냥 보여주는 거예요, 형님. 선택이 아니라 그냥 몇 명 이하면, 예, 몇 명 이하면 템이 나온다고 보여주는.
아, 그래? 아, 네 명 이하면 그냥 그 템이 그렇게 나온다.
예, 예,
뭐 딱히 신경 쓸 거 없네 그러면.
예. 예, 쭉쭉 가면 돼요. 아, 이거 선택하는 거 조금 살짝 귀찮네. <laughs>
아, 이게 좋아요가 표시가 되는구나 명중에.
예. 좀 이상합니다.
왜 이렇게 해놨을까?
한 십 단계까지나 가려나? 잘 가면.
이게 맵도 좀 바뀌었구나. 지금 바뀐 길드를 하고 있는데 어 뭔가 좀 복잡하다. 아직 처음이라 그런가? 이것도 뭐 익숙해지면은 뭐 괜찮아지겠지.
나오진 않겠지만.
이게 보스도 다 다르네. 얘는 뭐야? 크라, 크라키? 투쟁의 흐럴프 크라키?
처음에 보호막 이 따라 좀 낮으신 분들 계시더라고요.
음. 애기들, 애기들이 많이 있어야 될 것 같아. 사람, 아, 애기들이 아니라 사람들이.
제투력이든 고투력이든 저거 빨리 깨부셔야지. 스킬 안 쓴 것 같더라고 보니까. 오씨, 근데 엄청 아픈데?
아, 그 스킬 쓰는 거
여기 이제 슬슬 아파지네.
처럼 죽이는 거야.
이게 보스가 달라져가지고.
어. 그 다 같이 맞으면 데미지가 덜 들어오고,
야, 축하 축하 팽이님. 부럽다.
어, 혼자 맞으면 십일만 투력도 그냥 한 방이야 무조건.
공에서 안 빨고 있었네.
짤, 짤 없어. 이거 자체가 오, 엄청 아프네.
오칠일이면 이제 십 인 이하에서 나오는 팀들 나오겠지.
뭐 죽였어요?
어, 뭐야, 쫄, 쫄 나왔어, 쫄.
칠 단계. 이게 최대 십 단계까지 있는 거예요?
어? 이게 십삼, 십삼 단인가?
이게 어, 얼추 한 십삼 될 것 같은데. 칠 단계가. 색깔 들어오는 게 틀리네.
천육백 줄. 이거 보호막을 깨야 되네. 보호막을 안 깨지니까 딜이 안 들어가네. 그 침공전 그것처럼. 오, 죽었어. 어, 아프다.
와, 많이 아픈데요?
이, 이게 한 개일 것 같은데? 야, 녹아버린다, 녹아버려.
야, 이거 너무 난이도가 높다. 허들이 높다 이게.
어, 깼다. 일단 보호 맞겠다. 저, 제 입장, 제 입장 하지 말라 그래라. 이거, 요거 깨면
제 입장 하지 마세요.
이 다음 거 팔 단계에서 도전 한번 해보고 저거 해야 될 것 같은데.
살려줘.
근데 세인트가 없어요.
누나 있다.
부활. 감사 감사. 쫄 같은 건 안 나와? 탑 같은 거랑? 그러고 보니까 쫄이랑 탑이 없는데? 아우 기절.
불배 나오네, 여기는 쫄.
어, 나온다 나온다. 뭐가 나오긴 하네. 쫄들. 야, 몇 마리 나오는 거야? 둘, 네 마리 나오는데 쫄들이? 이거 잡을 수 있나? 못 잡을 것 같은데.
이거 난이도가 너무 높다 인간적으로.
어, 보스들 많다. 중보 많이 나온대. 어우.
일단 모드 쉬는 중. 어, 탑도 나왔다. 이게 시간차로 나온다. 탑이 바로 나오는 게 아니고 처음부터. 그러니까 엄청 빡센데요.
우트 나왔다. 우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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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트.
으, 어우, 죽을 뻔. 오지마.
이게 십삼이랑 십사 사이 정도 될 것 같은데, 이 정도 난이도면.
어우, 죽을 뻔했어. 아이, 쫄쫄 뭐야 이거.
안녕하십니까.
어서오세요. 오이씨, 뒤졌다.
형님 왔습니다.
오메. 비가 잡고.
이거 뭐, 이 규정이 너무 많이 바뀌는 것 같은데요.
아따, 난리 가지고만. 이거 몇 번 조금 손발을 맞춰봐야겠다. 칠 단계 같은 경우는 빡세네 은근히.
보스 피 몇 줄인가요?
모르겠어요. 죽었어, 나도.
오, 아파.
케인 형 죽었다.
죽었다 씨. 어, 죽음. 이거 재입장 해가지고 한 번에 재입장 해가지고 칠 단계 마무리 해야겠네 그냥. 팔 단계는 절대 못 이겠다.
너무 어려운데?
뭐, 뭐야, 중보 다 달라붙어 버리네.
아파 아파.
<laughs>
뭐야. <laughs> 자, 자, 제 입장.
자, 재입장 할게요.
보스만 뚝 카페하면 될 것 같은데.
네.
칠 단계가 한 개네.
보스가 몇 줄인지 모르겠네. 뭐야, 나밖에 없어? 으이샤.
뭐야? 클리어가 또. 아니,
살려줘.
들, 들어갔나?
어우.
지금 들어갔어요.
그,
으. 야, 바로 죽었네. 씨.
어,
구백 줄.
들어가자, 나부네, 나부네.
보스만 빨리 잡아버리면 될 것 같아.
니 못 깨겠는데요.
이거 힘드네. 야, 이거 어떻게 깨냐 이거.
저,
힘드네.
칠 단, 칠 단, 칠 단이 십오 단, 십오 단 되네요, 십오 단.
예.
이게, 이게 십오 단.
자, 일단 살리고.
이거 저거 쫄, 쫄부터 잡고 해야겠다. 오더 안 하면 못 깨겠다.
우트 안 죽었다. 와, 끝.
어, 겁나 많아 쫄들. 이거 뭐 어떻게 할 수가 없어. 음...
끝.
오더, 오더, 오더 안 하면 못 깨겠다 이거.
예.
안 되네. 끝났네. 미결 두 개, 전류흡수 미결 세 개, 네 개, 다섯 개, 여섯 개. 한 번에 이렇게 몽땅 주네. 세 개씩 이렇게. 이게 끝인데? 영 교본도. 아, 근데 이렇게 다 부서져 버리면 어떻게 분배하라 그러냐? 이거 한 개, 한 개씩 나눌 수 있나? 못 나누잖아. 에이, 좀 분리시켜주지. 좀 많은 분들이 걸고 나눠 가져가야 되는데.